안녕하세요. 미주데일리입니다. 2025년 9월 9일 미국 증시 브리핑입니다. 어제 나스닥과 S&P 500은 다시 한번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며 상승 마감했습니다. 나스닥은 AI 산업 호재와 브로드캄 등 반도체주의 강세에 힘입어 21번째 기록 갱신을 했고 S&P 500도 0.08% 오르며 6,501포인트에 도달했습니다. 다우존스는 소폭 하락했습니다. 이번 주 시장의 가장 중요한 변수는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하 기대입니다. 최근 발표된 고용지표는 약세를 보였고 이는 연준의 9월 17일 정책회의에서 최소 0.25%포인트 금리 인하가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0.5% 인하까지 기대하는 분위기가 있지만 현실적으로는 0.25%에 그칠 전망입니다. 이와 함께 인플레이션 지표 발표도 이번 주 투자 심리에 큰 영향을 미칠 예정입니다. 섹터별로 보면 최근 상승세를 주도하던 IT와 반도체 관련주가 시장을 이끌고 있고 소형주와 가치주도 꾸준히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반면 부동산, 유틸리티 등은 약세를 보였고 투자자들은 정책과 경제지표를 확인하며 수익 실현과 보수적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오늘 미국 증시는 사상 최고치 경신과 금리 인하 기대, 인플레이션 지표 주목이라는 세 가지 키워드로 요약됩니다. 당분간은 성장 섹터에 대한 관심과 정책 변수에 따른 변동성이 클 것으로 보이며 투자자들은 방어적 포트폴리오와 신중한 대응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더 많은 미국 주식 정보는 미국판 증권가속보 또는 미주데일리를 검색 후 다운로드 받으세요.